김순악 할머니가 갖고 계신 사진들을 통해서 어, 저희가 그 사진을 받았었거든요. 그 사진들을 통해서 할머니의 얼굴 위를 지나간 수많은 시간들을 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김순악 할머니가 어떻게 사셨는지 잠깐만 말씀드릴게요. 자, 어, 그리고 그 김순악 할머니와 대비되는 삶을 살아온 한 여성도 가끔 가다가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그분이 누구시냐고 하면 제 어머니세요. 제 어머니신데 그 김순악 할머니랑 그 같은 해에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두 여성이 어떻게 다른 삶을 살았는지 그런 부분에 좀 주목을 해봐 주시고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역사적 사건들 혹은 사회적 변화들 속에 같은 사회, 역사적 사건을 겪고 사회적 변화를 겪지만 각각의 시간들이 각각의 어, 사람들 인생 하나하나에 다르게 흐르, 다른 형태로 흐른다는 것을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서 어, 저희 어머니 얘기도 같이 한번 해, 어, 같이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어, 김순악입니다. 그러니까 산악할 때 솟아오르다 하는 그런 악자인데 원래는 할머니 어렸을 때는 김순옥이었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주민등록을 하러 갔는데 일, 그 동사무소 직원이 일본에서 행정 업무를 하고 있었던 시대이기 때문에 옥자라든지 뭐, 어, 보, 보자, 그러니까 보물 할 때 그런 거, 예쁜 이름들은 한국인이 쓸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등록을 하지 못하고 어, 비슷한 이름인 악으로 어, 올려져서 할머니는 평생 본인의 이름으로 살지 못하고 결국 악으로 사, 아, 순악으로 사셨습니다. 근데 할머니라고 얘기하고 싶 할 때도 많지만 어떨 때는 가끔 그런 생각을 해요. 할머니라고 부르기보다는 그냥 그 여자, 그녀라고 부르고 싶을 때가 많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어, 할머니라고 불렀을 때는 우리나라에서 그냥 나이든 할머니라기보다도 우리가 부르는 할머니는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로서의 김순악을 얘기하는 거라서 어, 그 문제를 좀 떠나서 어, 태어나서 오랜 기간을 살았고 돌아가신 한 여성이라는, 그러니까 여성으로서 바라보는 관점으로서 그 여자 혹은 그녀라고 부르고 싶을 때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에 그녀라고 얘기를 했었었거든, 했었었거든요. 이건 할머니가 맨 처음에 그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로 강제 동원될 때 당시의 기억이었습니다. 절대로 안 잊어버린, 안 잊어, 아, 내가 잊어보지는 안 하거든. 완전 경상도 말씀, 말씀이세요. 할머니 고향 아까 어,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그 경산이세요.
어, 전국적으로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가 등록하신 분들이 이백사십구 분인데 그 중에 어, 대구 경북 피해자가 스물여섯 분 정도 되거든요. 그 중에 한 분이세요. 의외로 대구에, 대구 지역에도 되게 많이 우리의 이웃으로 계속 살고 계신다는 거 여러분들이 항상 좀 생각을 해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야마다 공장이라는 게 그 당시에 일본에서 뭐 이렇게 그 실 푸는 공장이라고 어, 목화를 따가지고 실을 만드는 그 과정인 것 같아요. 그 대구 지역의 섬유산업이 굉장히 유명했기 때문에 그 섬유 공장에 취직하러 많은 여성들이, 특히 가난한 여성들이 많이 어, 부근 지역에서 몰려들었답니다. 물론 자기 집에 어느 정도 먹고 살만하면은 어 뭐 그 어디 가서 돈 벌고 해줄게라는 그런 취업 사기에 혹해서 따라가지는 않았겠죠. 근데 가난한 여성들은 동생들도 있고 부모들도 있고 네가 장, 장녀니까 어, 우리 집안을 위해서 좀 희생해도 되지 않, 않느냐라는 그런 가부장적인 이데올로기가 워낙 심한 시대였기 때문에 할머니도 좀 그런 건 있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가난한 집 여성들이 굉장히 취업 사기를 많이 당했고 그 전형적인 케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김순악 할머니가 천구백사십오 년에 경산에서 출발해서 서울을 거쳐서 하얼빈을 거쳐서 내몽고 뭐 찌찌하루라는 곳까지 가셨답니다. 굉장히 멀리 가서 할머니가 그 몽고에 가셨다는 얘기 하시면서 너희는 낙타 직접 못 봤지, 나는 낙타도 봤다 이러는데 아, 나, 저도 몽고에 낙타가 있는 줄 잘 몰랐거든요. 근데 어제 이비에스 채널에 보니까 몽고에, 그러니까 아랍에는 등 혹이 하나밖에 없는 낙타가 있는데 몽고에는 이렇게 쌍, 쌍혹 낙타라고 해서 어, 몽고에, 몽고만의 그런 특징적인 낙타가 있더라고요. 어제 이비에스 텔레, 텔레비전 보면서도 어, 낙타만 나오니까 또 순악 할머니 생각났었고 몽고 이야기만 나와도 할머니가 생각나고 그러네요. 그리고 내몽고에서 다시 전쟁이, 그러니까 그 일, 일제가 침략을 하면서 저기 만주 중국을 침략해서 몽고까지 갔다가 쭉 전선이 남쪽으로 동남아시아까지 쭉 이전되면서 위안부들이 거의 이렇게 강제 동원해서 어, 강제로 이동하는 그런 과정들이 있는데요. 할머니께서는 그 북경으로 들어가셨다가 요즘 티비 보면 항상 그러잖아요. 한국 사람들 중국 여행 가면 장가계 간다라고. 장가계 혹은 장가구라는 지역인데 유명한 관광지입니다. 되게 좀 이렇게 깊은 산속인 것 같은데 거기까지 가셨다가 어, 압록강을 건너서 돌아오셨.
그래서 할머니 압록강 어떻게 건넜는데 이러니까 치마 걷어 붙이고 요렇게 얕은 곳 찾아서 건너오면 건너올 수 직접 발로 뛰어서 아, 발로 이렇게 압록강을 건너서 올 수 있었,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평양으로 돌아가서 음, 해방되기 해방 해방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들어오셨는데 서울에서 딱 할머니가 멈추셨어요. 서울에 오랫동안 계셨는데 왜 서울 집에 안 돌아오시고 그 서울에 멈추셨냐고 여쭤보니까 음, 앞에 말씀하시고 좀 비슷해요. 돈도 하나도 못 벌었고 몸띠는 다 베려가지고 내가 집에 갈 면목이 안 서서 집에 가도 어차피 먹고 살기는 힘드니까 서울에서 어떻게든 생계도 해결하고 어느 정도 돈을 벌어서 돌아가시고 싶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서울에서 오랜 동안 생활을 하십니다. 어, 주로 이제 그 미팔군 부대 동두천 부근에서 미팔군 부대의 그 미군들의 물건을 받아서 판매하고 술 장사도 하시고, 근데 할머니가 너무 못 배워서 글을 못 쓰시니까 할 수 있는 일이 굉장히 작았어요. 그래서 작은 식당도 운영해보고 먹고 살기 위해서 가지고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 할 수 있는 몸을 이용해서 돈을 벌 수 있는 일은 다 하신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하다가 전쟁이 터지고 어, 한국전쟁이 터지고 나서 할머니도 이제 연세도 조금 들고 하니까 할머니가 어디로 가시냐 하면 음, 여수 쪽으로 가십니다. 이렇게 왜 요즘 성매매 이야기 많이 하면 소위 말해서 강남의 템플으로 활동을 하다가 좀 변두리로 가다가 변두리로 가다가 뭐 섬까지 팔려간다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굉장히 한국에서 진행되고 있는 성매매랑 거의 비슷한 과정들을 다 겪습니다. 더 이상 나이가 들어서 어, 거기서 활동할 수 없으니까 아주 여수까지 흘러내려가셔가지고 여수에서 작은 이제 그 막걸리 집에서 이제 부엌에서 일도 하고 술 먹으러 오는 사람하고 같이 뭐 이야기도 하고 그러는 와중에 여수 반란 사건이 터집니다. 그 당시에 여수 반란 사건이 터지면서 여수 반, 반란이라고 얘기하는 게 맞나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여순 사건이라고 합시다. 여순 사건이 터지면서 할머니가 그 막걸리 집에서 만난 어떤 그 순경, 일제시대 때 순경을 하고 있던 분하고 만나면서 임신을 하게 되, 되는데 그 순경이 임신한 할머니한테 여순 사건이 터졌으니까 여기에 있으면 굉장히 위험하다라고 돈을 주면서 고향에 가 있으면 할머니를 찾으러 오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오랜 시간이 지나도 할머니를 찾으러 오지 않았기 때문에 할머니는 경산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이렇게 임신한 상태로. 그래서 거기에서 애를 낳았는데도 먹고 살 길이 없으니까 어린 아들을 두고 다시 서울로 올라가서 거의 서울에서 한 십오 년에서 이십 년 사이 동안 남의 집 식모살이를 하게 됩니다. 가정부를 하셨고, 어, 거기서 굉장히 부잣집 이제 가정부를 하는데, 어, 그 당시에 이제 전화가 한국 사회에 이렇게 쭉 퍼져가지고 일이 달라진 거예요. 처음에는 청소하고 밥하고 빨래만 하면 되는데 전화가 들어오니까 전화를 받잖아요. 받으면 어디에서 온 전화인지 주인한테 알려줘야 되는 그런 이제 새로운 역할이 생겼는데 할머니가 이게 적지를 못하시니까 기억을 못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가정부 일을 잘려서 십오 년 동안이나 한 집에서 일을 했는데 글을 알지 못하는, 못한다는 이유로 이제 잘려서 저기 할 일이 없어진 거죠. 그래서 뭐 냉면 장사를 하고 뭐 다양한 또 하여튼 할머니 만나면서 느끼는 점은 이런 거예요. 다른 할머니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정말 가진 것 없는 사람이 오로지 자기의 노동력으로 자기 몸을 이용해서 벌어먹고 산 사람의 어떤 끈질김 같은 게 있어요. 고집 같은 것도 있고 굉장히 이 스스로 삶을 헤쳐온 사람만이 가지고 있는 그런 포스들이 좀 있었었던 것 같아요. 그, 그 시기가 천구백육십 년, 칠십 년 이렇게 흘러갔고, 어, 원래가 해방 칠십 년이잖아요. 할머니가 살아계셨다면은 우리 어머니 나이가 팔십여덟이니까 이렇게 순악 할머니도 팔십여덟이시죠. 할머니는 이천십 년에 돌아가셨는데 저희 어머니는 여전히 살아계세요. 저희 어머니는 일제시대를 어떻게 보냈는지 되게 궁금, 할머니를 만나면서 오히려 할머니, 그 어머니의 삶에 궁금해졌어요. 같은 나이인 어머니가 어떻게 살았을까? 나는 어머니를 기억하는 게 내가 네다섯 살 이후에 우리 어머니였던 때부터 기억을, 기억밖에 못하는데 내가 알지 못하는 소녀시대의 어머니는 어떤 사람이었는지 궁금해서 계속 물었어요. 엄마는 어떻게 살았냐고. 엄마는 다행히 굉장히 울산에서 부잣집에 태어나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다 정신대 끌려간다고 도망가고 일찍 시집가라고 했었을 때 걱정도 안 했답니다. 왜냐하면 작은 아버지가 경찰서장이었으니까 걱정할 일이 없었죠. 그래서 학교를 다니고 있었는데 초등학교 육 학년 때 기억이 있다고 합니다. 그게 뭐냐고 하니까는 그 어느 날 밤에 미남 선생님 집에 그 혼자 사시는 미남 총각 선생님 집에 한 다섯 명 정도가 어, 그 선생님의 밥을 해주기 위해서 갔는데 그 가는 길에 어떤 언, 예쁜 언니야, 아, 두세 살 정도 더 나이 많은 언니야를 만났는데 그 언니야 말이 어, 대구에서 그 정신대로 끌려가는 와중에 도망을 쳐서 울산까지 이제 숨어 숨어 산 건너서 왔답니다. 와가지고 어, 지금 이제 부산으로 도망갔다가 나중에 다시 집으로 갈라 그러는데 그 아무 경, 비용이 없어서 도움을 요청을 하더랍니다. 그래서 어, 엄마랑 엄마 친구분들이 다 모여가지고 어, 그 언니 이야기를 하면서 가지고 있던 주머니에 있던 모든 용돈들을 다 끄집어내가지고 그 두 이제 언니한테 줬대요. 그때 시간이 지나고 난 뒤에 그 언니가 예, 이제 그 편지를 써서 다행히 부산으로 갔다가 집으로 무사히 갔다고 편지가 왔었대요. 그 얘기하면서 그 언니들은 어, 참 다행이다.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됐을까 하면서 눈물을 글썽이더라고요. 어, 그 기억과 더불어서 엄마는 저희 아버지 만나서 결혼했고 아주 그냥 평균적인 여성으로서 아이 여섯을 낳고 지금은 자식들이 많으니까 요양병원에서 이제 자식들이 많으니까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돈 걱정도 안 하잖아요. 조금씩 이렇게 나눠가지고 요양병원에 들어가 있는데 그것과 비교되는 같은 나이의 여성들이 어떻게 같은 시대를 겪으면서 이렇게 차이가 날까? 너무 포실하게 살아는 엄마가 어떨 때는 좀 어, 미울 때도 있었습니다. 할머니하고 더 친할 때가 많았었으니까요. 왜냐하면은 엄마는 다른 지역에 살고 있으니까 일 년에 한두 번밖에 못 보는데 할머니는 거의 매일 보거든요. 그래서 할매가 우리 엄마인지 엄마가 엄마는 왜 그 시대를 그렇게 포실하게 살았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한국의 그 칠십 년 동안 해방되고 칠십 년 동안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할 고통들을 겨우 말할 수 있는 시기가 언제 오냐 하면 구십 년도 정도가 되어야 겨우 위안부 문제가 이야기가 진행이 됩니다. 그동안에 이제 우리도 잘 알다시피 음, 이제 이데올로기 자체가 좀 그렇잖아요. 지금도 예를 들어서 저는 그런 얘기 굉장히 많이 하는데 지금도 우연히 정말 운 나쁘게도 그 성폭행을 당했다, 어, 어, 성추행을 당해도 이걸 어디 가서 쉽게 얘기할 수 없잖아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쉽게 얘기할 수는 없어요. 지나가다가 어떤 남학생이 뭐 가슴 만지고 딱 도망을 갔는데 내 친구한테 그 정도는 얘기는 할 수 있지만 좀 더 심각한 수준에 이르기까지 가면 전혀 얘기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지금도 그런데 칠십 년 전에 할머니들은, 그녀들은 누구한테 하소연할 수도 없었고 가족한테도 얘기할 수 없었고 그냥 어, 잊어버리고 묻고 그렇지만 언제나 생각은 났답니다. 꿈을 통해서도 생각이 났었었고 늘상 떠올려졌었고 고통스러웠다고 얘기를 하던데 겨우 어, 해방 후에 그러니까 오십 년이 지난 시기에 우리 사회가 그나마 민주화되고 여성 인권이라는 이야기들이 진행되면서 겨우 위안부 문제가 얘기가 됐기 때문에 그때서야 할머니도 겨우 내가 위안부 피해자라고 이야기를 진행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때 감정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이제 시민 모임이 생긴 이후에 말씀하신 건데 예. 아, 할머니가 대상자, 그러니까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대상자 결정 통지서를 할머니 집에 가니까 그걸 액자에 넣어서 제일 잘 보이는 곳에 걸어두신 거예요. 순간 섬찟했었어요. 이게 왜 할머니 뭐 자랑, 자랑도 아닌데 왜, 왜, 왜 이렇게 달아놨냐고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 할머니가 하신 말씀입니다. 아, 보고 또 본답니다. 우리나라에서, 나라에서, 정부에서 결국은 우리, 우리의 그, 우리 사회가 위안부 피해자라고 본인을 인정해 줬기 때문이랍니다. 그게 너무 자랑스럽고 시원하고 어, 뭐랄까 할머니한테 큰 기쁨을 준 것 같아요. 당신의 잘못이 아니고 어, 시대가 잘못되었기 때문에 어, 정말 재수 없어서 얼떨결에 당한 사고라고 얘기를 한 거죠. 특히 이제 당신 잘못이 아닙니다라고 얘기해 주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할머니가 걸어놔, 걸어놓았던 대상자 결정 통지서입니다. 할머니가 이제 천구백, 이천 년에 받기는 이천 년에 받았는데 그 전에 신고는 네, 그 전에 하셨어요. 굉장히 조금 늦게 하신 셈이에요. 맨 처음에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어, 김학순 할머니께서 첫 증언을 하신 이후에 십 년 동안이었고, 이 할머니가 대상자, 그러니까 신청을, 그러니까 내가 피해자라고 신청하신 계기도 다른 할머니들이 티비에서 위안부 피해자라고 당당하게 말씀하시는 음, 그런 것들을 보고 그 마음이 움직여서 이렇게 대상자 결, 어, 신고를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 이후에 할머니들이 음, 순악 할머니가 하신 이야, 어, 하신 활동들입니다. 일본, 일본이나 한국이나 뭐 학생들이 요청하는 어디에 가셔가지고 계속 저, 내가 당한 일을 기억해달라고 얘기를 하시고 증언하셨고요. 그 증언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일본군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이분들이 꼭 내 자신이 피해자이기 때문에 내 피해에 대해서 보상해달라, 그런 부분만 말씀하신 건 아닙니다. 일본에서 역사왜곡 교과서, 그러니까 위안부는 없었다, 한국의 침략은 없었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올 때마다 할머니들이 그 잘못된 교과서를 채택하지 말아달라고 기자회견도 많이 하시고요. 아, 그러니까 한국과 일본과 관련된 과거사 모든 청산 활동에 같이 연대 활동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할머니들의 의식이 굉장히 확장되어 나가는 과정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나만 그 당시에 피해를 받은 게 아니구나. 나랑 똑같이 그러니까 그 일제 침략 때문에 피해받았는 많은 사람들이 있고 그것들을 같이 해결해야 된다라는 그런 인식의 성장들이 보여지는 부분들이고, 할머니들이 저희와 만나서 생신을 제일 기억이 남는 거는 할머니 생신상을 차려드렸는데 만나고 이천 년 초반에 할머니가 갑자기 되게 소박한 생신상이었어요. 이렇게 케이크를 두고 이렇게 어, 노래를 불러드리고 꽃을 드리는 정도의, 같이 음식을 나눠 먹는 정도의 생신상이었는데 눈물을 흘리시면서 난 단 한 번도 생일을 챙기지를 못했다 흘리시면서 할머니 굉장히 행복해 하셨던, 저희랑 행복하게 지냈던 그런 시간들입니다. 이런 활동도 많이 이제 하셨고요. 어, 되게 행복하셨어요. 이렇게 팔순잔치를 하는데 제가 굳이 이 사진을 갖고 온 이유는 여기에 고-, 교복 입은 학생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많이 위안부 문제와 관련돼서 여러분들께, 여러분들이 학생의 신분으로 할 수 있는 일들이 굉장히 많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물론 여러분들이 아까 말씀해 주셔서 다시 기억이 났습니다만은 희움이라고 희망을 꽃피움 할머니들 이렇게 수행하신 압화 작품을 이용한 다양한 상품들을 저희가 팔고 있기는 하지만 그 상품을 구매해 주시는 것도 굉장히 감사합니다. 근데 저희가 한 번씩 할머니 생신잔치나 위안부 문제 해결을 위한 수요 시위나 걷기대회 같은 것들을 진행을 합니다. 저희가 처음으로 이천십 년에 걷기대회를 했는데 학생들만 한 천오백 명 정도가 참가했었던 적이 있거든요. 아, 그것이 뭐 제가 자랑이 아니에요. 이게 제가 행사를 기획을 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와서 너무 좋았어요가 아니라 그때 할머 제가 많은 사람들이 오게 만들었, 만들고 싶었던 이유는 할머니들이, 할머니들의 그 고통을 이해하고 문제를 해결해주고 응원하고 할머니 편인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이걸 보여드리고 싶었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정말 막 연락도 많이 하고 참여해주세요 호소도 많이 했는데 정말 많이 참여해 주셔서 할머니들하고 한 오 킬로미터 정도를 같이 걷는 그런 시간들이 있었는데 그 이후에 할머니들 너무 좋아하셨어요. 우리를 응원해주는 사람이 이렇게 많아서 내가 좀 덜 부끄러워해도 되겠구나. 여전히 할머니들 부끄러워하십니다. 이제 어느 날 뭐 티비에 인터뷰가 나갔는데 옆집에 계시는 할머니가 어제 나왔는 그 할망구 니 맞지? 니 맞지? 계속 그러니까 저한테 전화가 와요. 나 아파트 좀 옮겨도 이렇게 전화하실 정도로 여전히 그런 잘못된 위안부 피해자 서, 그러니까 순결을 다, 어, 의도치 않게 순결을 잃어버린 여자라는 이런 순결 이데올로기 같은 것들, 잘못된 우리의 인식이 할머니들을 얼마나 힘겹게 하는지 그런 부분들에 대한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하고, 우리가 많이 응원하고 있고 이거 할머니 잘못이 아니에요 라고 한마디만 보태준다는 게 학생들 수준에서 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디 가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뭐예요? 라고 질문을 되게 받는데 할 수 있는 일은 그냥 이제 할머니들 응원하는 거, 할머니들이 이렇게 한두 사람 와서 어떤 행사에 참여해서 할머니 응원합니다라는 것 하고 수천 명이 참석해서 할머니 응원해요. 할머니 잘못 아니잖아요. 우리는 할머니 고통에 대해서 같이 공감합니다라고만 그 표현만 해주면 그거 자체가 충분히 의미 있고 큰 힘이 할머니들한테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이야, 어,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더 많았는데 잘 지켜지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 이후에 할머니들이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희움에 사용되는 각종 이미지들이 할머니가 이렇게 압화로 말린 꽃으로서 만든 이미지들을 보면서 할머니가 어떻게 사셨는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할머니는 여전히 대한민국이 자랑스러우신 것 같아요. 대한민국 이렇게 딱 하시죠. 그리고 우리가 할머니 평화라고 이 꽃을 한번 놓아봅시다라는 얘기 한 적 없어요. 대한민국이라는 글씨로 만들어 본 적, 만들어 봅시다 이런 거 전혀 안 하거든요. 할머니가 만들고 싶은 이미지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라고 얘기하시면 할머니가 대한민국이라고 만들어요. 할머니 정말 우리나라를 사랑해요. 그래서 옆에서 막 짜증내요. 저는. 할머니 우리나라가 할머니한테 해준 게 뭐가 있다고 이렇게 대한민국 사랑하냐고. 할매 작품 중에 하나가 제가 오늘 안 갖고 왔는데 내 하나가 죽어서 나라가 잘 됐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도 막 하십니다. 그래서 할머니의 끊임없는 이 나라 사랑이 어떨 때는 좀 터무니없다라고 생각하고 할머니가 그렇게 사랑하는 우리 대한민국이 위안부 문제 잘 해결해서 할머니 사랑에 보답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도 많이 하고요. 시간 다 돼가지요? 마, 마침, 마치면 되는, 되는 건가요? 아, 아직 아닙니까? 그래서 할머니 이 압화 치료는 왜 시작을 했냐 하면 할머니들이 마음속에 있는 그런 고통 같은 것들을 좀 어떻게든 어, 풀어드릴 수 있겠나 싶어서 진행한 거예요. 그래서 나온 여러 가지 작품들이고요. 이 작품들을 가지고 어, 원예 치료 전시회, 원예 압화 작품 전시회 같은 것 하는데 어, 할머니들이 계속 숨어 사시잖아요. 행, 이렇게 멀리를 안 나가세요. 사람 많은 곳에도 안 나가시고 행여나 누가 내가 일본에 갔다가 온 사실을 아는 사람을 만날까 봐 그걸 굉장히 두려워하세요. 그래서 아, 이런 치료들을 하고 난 다음에 굉장히 할머니들이 본 게 제일 이렇게 좀 뚜렷한 변화는 자존감이 굉장히 높아지셨다는 거죠. 내가 만든 작품들을 많은 사람들이 보러 오는구나. 야, 내가 얘 작품을 잘 만들었는가 보다 하면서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자기 자, 자존감이 많이, 예, 자신감, 자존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키워졌기 때문에 우리가 그 압화 작품을 굉장히 소중히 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쭉 이렇게 할머니 아빠 작품 되게 예쁘죠? 하나하나 다 꽃이에요. 이렇게 지금 현재 보면 아, 이렇게 입체감이 좀 덜 나타나지만 실제로 작품을 보면 굉장히 이렇게, 예, 이렇게 이게 할머니가 전하는, 나는 메, 할머니가 전하는 메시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할머니가, 할머니들께서 겪었던 모든 고통의 원인들이 전쟁 때문이잖아요. 그래서 전쟁이 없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고, 저희가 대구 지역도 그렇고 전국적으로 고등학교 다니면서 굉장히 많은 할머니 정은 강연회 같은 거 하는데, 할머니 여기 이제 앉아서 있다가 아까 저처럼 여기 앉아 있다가 많은 분들이 계시면 바들바들 떨어, 손이 너무너무 떨어가지고 이 정은 강연에 다시는 안 하고 싶다, 안 모시고 오고 싶다 이런 생각까지 할 정도로 긴장하고 바들바들 뜨는, 뜨시면서도 항상 그 내가 겪었던 일이 내 개인적인 일이 아니고 어, 여러분들이 기억해서 해결해 줬으면 하는 바람으로 되게 굉장히 많이 다니셨어요. 뭐 외국에도 많이 가시고 그 바람들, 위안부 문제를 제발 잊지 말아달라 하는 것, 전쟁이 나면 다시 또 이 문제가 여러분들한테도 혹은 많은 사람들한테도 일어날 수 있다는 그런 문, 문제의식이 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전쟁, 전쟁은 하면 안 됩니다. 평화가 얼마나 소중한지 알아주세요라고 할머니들이 또 한 번 이렇게 성장을 하신, 하시면서 그런 메시지들, 그 할머니들의 증언 자체가 평화를 향한 메시지라고 그렇게 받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몇 년도에 그 위안소에 끌려가서 이렇게 잔혹한 일을 당하고 그, 그 이후에 좀 힘든 삶을 살았습니다 라고 할머니가 말을 맺더라도 그 말 하시는 의도는 전쟁을 하지 말아달라는 강력한 평화에 대한 강력한 메시지가 있고, 여성에 대한 통역 같은 것들은 일어나지 않으면, 일어나면 안 된다라는 메시지가 있다는 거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할머니가 주는 메시지 같은 것들을 어, 메시지를 여러분들한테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까 그 저, 저는 여기까지만 사실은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아까 그 희움 팔찌를 보여주셨길래 보고는 드려야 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데, 대구 지역에 이제 그 위안부 역사관이 건립되는 걸 알고 계시죠? 여러분들이 사주신 그 희움 팔찌의 이 수익금으로 어, 쭉 진행되는데 팔월 십오일 날 개관하고자 했는데 저희가 조금 준비 부족으로 조금 미뤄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올해 안에는 반드시 역사관이 개관될 거니까 어, 오늘은 짧은 시간 동안 잠깐 소개를 해드렸는데 나중에 역사관 방문하셔서 그 역사관에서 다시 한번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